안녕하세요. 요즘 바빠서 세차장 갈 시간조차 없는 대한민국 응세입니다. 그래서 실내 세차 용도로 메이튼 아토 청소기를 주문했는데요. 청소기뿐만 아니라 에어건 기능도 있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청소기 노즐과 에어건 노즐 종류가 다양합니다. 무엇보다 청소기 본체는 풀알루미늄 바디로 튼튼하고요. 다양한 노즐 덕분에 손에 닿지 않는 구석구석 청소도 가능합니다. 밀폐된 차량 내부에서의 청결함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좋은 구성입니다. 바디는 내구도가 좋은 알루미늄 재질이고 그립감도 괜찮습니다. 흡입통을 쉽게 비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헤드 내 가스켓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어 놀랐습니다. 내부 필터 경우 H13 True HEPA 필터로 초미세먼지 99.75%를 차단해줍니다. 스펙으로는 내구성과 파워를 모두 갖춘 BLDC 모터가 내장되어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청소를 할 수 있는 6000mAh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요. 충전 경우 C타입 포트로 약 3시간 반 정도 충전하면 완충되고 측면에는 2단계 세기 조절되는 원버튼과 충전량 표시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노즐은 사용자 설정에 따라 마음대로 체결 가능하고요. 본품 양끝에 흡입과 에어건 노즐을 끼울 수 있게 제작되어 있어요. 개인 환경 취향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차량 내부에서는 멀티 노즐을 기본으로 자주 사용하고요. 에어건 니들 노즐은 가장 구석 먼지 등을 날리기에 좋더라고요. 에어 매트 에어 노즐 경우에는 실제 에어매트에 바람을 넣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단 에어 매트 노즐을 분리하면 멀티 노즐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분리 결합하여 원하는 대로 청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 니즐 노즐은 송풍구나 구석 먼지 외부 세차 시 체결하고 멀티 노즐 경우 큰 먼지를 쉽게 날릴 때 사용하곤 합니다. 어떤 노즐을 체결해도 흡입력이 워낙 좋은 편이라 완벽하게 소화되네요. 브러쉬 노즐은 차량 내부 청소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와이드 청소 노즐 경우 넓은 면적 시트나 바닥 트렁크에서 주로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 메이튼 아토 청소기 장점이 동종업계 최대 강력한 흡입력이 자랑인데요. 이 관계로 손에 잘 닿지 않는 구석 작은 먼지까지 모두 흡입합니다. BLDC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의 강력한 조합으로 파워가 넘치게 청소를 깨끗하게 잘할 수 있어요. 어떠한 환경에서도 블랙홀처럼 강력한 메가 흡입력을 보여주네요.
제가 이 날 청소하면서 차량 2대 1열, 2열 트렁크까지 모두 청소했을 정도로 강력하고 오래가서 인상적이었네요. 타사 어떤 제품을 가져와도 현존하는 최고의 미니 청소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스테인리스 필터 안에 HEPA 필터가 이중으로 먼지를 걸러주기에 먼지 걱정 없이 청소했습니다. 오랜 시간 청소해도 손목에 무리가 없었고요. 아기가 과자 먹고 흘린 부스러기와 유모차에서 나온 각종 모래, 먼지 등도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었습니다. 작은 먼지까지 빠짐없이 잘 빨아들여주니 청소기가 지나가며 깨끗해지는 모습에서 재미까지 느껴질 정도였네요. 기존에 사용하던 미니 청소기와는 차원이 다른 제대로 나온 역대급 제품이 확실하네요. 사실 차량 2대 청소하고 나서도 배터리가 남아있길래 유모차 내부 청소도 했습니다. 열심히 먼지 제거하다 보니 청소통이 조금 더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정도로 정말 오래 지치지 않는 청소기입니다. 유모차 보이지 않는 바닥 찌꺼기 먼지 싹 빨아 들어가서 속이 다 시원했네요. 제 경험상 흡입력 세기를 1단으로 해서 청소하면 최대 30분 이상 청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카시트 청소까지 하는 모습입니다. 도중에 먼지통을 한번 비우고 나니 흡입력이 더 세게 잘 되네요. C타입 충전으로 호환이 좋은 편이라 편리했고요. 평소 차량 내부에서 주행 중 충전을 해놓는 편인데 좋은 제품이라 오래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청소기의 본질인 흡입력에 집중해서 만든 제품이고 부담없는 가격대와 AS가 훌륭한 메이튼이라 믿음이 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